안녕하세요, 갱구입니다. 어, 오늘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예요. 제가 매번 작업 그 다 하고 나서 영상을 찍는데, 오늘은 중고 그 포드 익스플로러 중고 차량이기는 한데 언더코팅 되어 있긴 있어요. 있는데 딜러표 시공이나 아니면은 전문점이 아닌 곳에서 시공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보면 언더코팅이 되어 있죠. 근데 점점점 뒤로 가면 갈수록 딱 <laughs> 커버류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부분만 요렇게 언더코팅이 되어 있어요. 나머지 부분은 다 안 되어 있어요. 이 탈거를 안 하고 작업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밑에도 이런 식으로 싹 다 안 되어 있어요. 이게 봐요. <laughs> 날리기만 날렸고, 이런 식으로 날리기만 날렸고 돼 있지가 않아요. 어, 또 이 방열판 같은 거 보면 방열판에는 또 이렇게 흩날려 놨어요. 또 참 여기만 보셔도 요렇게, 아, 이건 아니잖아요. 이거 안 하는 것만큼 못해요. 이 라인 보세요. 라인 라인 안에 이렇게, 아 진짜 이렇게 작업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뒤쪽 지금 요런 그 사이드 스텝 이제 브라켓 부분에도 요렇게 부식이 지금 다 올라왔어요. 그리고 요런 드라이브 샤프트에서도 요렇게 부식 쫙 심하죠. 제가 이 커버 달기 전에 어, 이 걔도 이거 커버 다 뜯고 했나 보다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봤을 때 꼼꼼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기는 그래도 커버 뜯고 해, 작업을 했나 보다 봤는데 짜잔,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여기에도 <laughs> 여기도 이렇게 지금 요거 요렇게 표시돼 있는 부분이 하부 커버 들어가는 자리예요. 하부 커버 들어가는 자리인데 커버 탈거 안하고 그냥 바로 차 올려놓고 작업을 했다는 뜻이죠. 뒤에 휀다를 보셔도 요렇게 하하, 이제 볼 때마다 가관이에요. 이거 차주분님께서 중고로 차 뽑으셔가지고 하부를 올려봤는데 이 차 언더코팅 되어 있다고 해서 어, 안전하게 이렇게 올려봤는데 지금 등속 샤프트에도 이렇게 부식 엄청 많고, 하부 이렇게 보셔도 이렇게, 아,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음, 이 작업 제가 해야 되는데 집은 다 갔네요. <laughs> 멀리서 한번 보여드려도 안 되어 있어요. 다 하다가 말았어요. 지금 요렇게 표시 이런 식으로 자국이 돼 있잖아요. 얘 또 방열판 자국 자리인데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마 가격으로 따지면은 삼십만 원대, 사십만 원대 정도 받고 작업을 할 거예요. 이 차량 외제 차량이라서. 솔직히 이거 그냥 돈 안 내고 리프트만 있으면 자기가 시공해도, 공업사 가셔가지고 자기가 시공, 시공해도 이것보다 더 잘 되겠죠? 내 차 시공하는 거니까. 이렇게 시공하면 안 되는데 참 눈속임하기 좋게 시공 딱 해놨어요. 지금 요 모습에서 나중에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만 보시더라도 이렇게 부식 많이 올라와 있죠. 아유, 제가 시공한 다음에 한 모습이 어떻게 변하고 어떻게 됐는지 이어서 아, 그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